안녕하세요. 홈즈티비 정윤호입니다. 오늘은 태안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펜션으로 운영되는 건물인데요. 태안 바다 우리 바로 앞에 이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리가 좋아 보이고요. 이게 뭐 본체 관리동 같은 느낌이고요. 메인 동인 것 같습니다. 요런 거 이제 세 동이 있고요. 땅도 넓어 가지고 괜찮아 보이는데 가격은 일단 이억 이천 정도로 진행 중인 물건이고요. 일단 베스트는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일억 중반대에 이걸 받아 가지고 우리가 세컨 하우스로서 바닷가에서 생활도 즐기고 또 일부 렌트까지 우리가 겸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물건이고요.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건 현황을 한번 보시면요. 태안군 원북면에 있는 주택, 그리고 토지 면적 삼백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오십 평, 토지도 넓고 건물도 괜찮다. 그리고 현재 일 차입니다. 일 차 우리 진행 중인 신건이기 때문에 요게 한번 유찰되면 베스트다. 근데 지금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시월 이십오일이 되겠습니다. 사진 한번 보시면은 아까 메인 건물, 그리고 오른쪽에 또 다른 건물, 숙박시설로서 이제 썼던 그런 물건으로 보이고요. 왼쪽에 있는 세 번째 건물, 여기도 지금 창고로 돼 있는데 이렇게 숙박이 가능한 그런 시설로 활용했던 그런 느낌이 있고요. 제시외 건물, 이렇게 뭐 살짝살짝 확장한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일단 매각에 포함되어 있다. 뭐 나무 데크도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적도 한번 보시면은 두 필지입니다. 땅은 두 필지고요. 여기 도로죠. 도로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연결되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메인 우리 건물이 있었고, 이렇게 해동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위치는 청산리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이제 물건이 되겠죠. 앞쪽으로는 이제 바다가 있고요. 왼쪽에는 오토 캠핑장, 그리고 이쪽에 드문드문 우리 펜션들 이렇게 보이고 있는 그런 조용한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태안도 그쪽에 우리가 관광이 발달한 지역은 펜션이 많이 밀집되어 있죠. 해수욕장 주변으로. 이쪽으로 나가서 왼쪽으로 가야 이제 그런 데가 나오는 거고요. 그 전에 여기는 이쪽으로 내려와서 뭔가 좀 조용한 단점이죠. 어떻게 보면 관광업으로는 단점인데 우리가 세컨 하우스 용도나 그런 어떤 수익에 대한 욕심이 없이 이런 자연 속의 자연 친화적인 어떤 주택, 이런 쪽으로 우리가 주안점을 둔다라고 하면 상당히 괜찮을 수 있겠다 싶고요. 일단 이쪽 방향은 배치가 대부분 남향이기 때문에 그 어떤 일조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 그리고 바다를 바라보는 방향도 남향, 집의 어떤 창문도 남향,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펜션 운영됐던 이름이 나와 있고요. 주변에 보시면은 조용한 그런 느낌이고요. 바다는 바로 이렇게 이제 나오면 바다죠. 그냥 이백 미터 그냥 걸어서 나오면 바로 이제 바다가 있는 곳이다. 이런 데서 이제 우리 갯벌 체험 그리고 낚시 같은 거 다 가능하겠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나와 보시면 바다인데 이제 물이 빠진 모습이고요. 조금 이제 조용한 어떤 그런 바다의 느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우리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죠. 도로가 삼십 평 정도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필지가 도로로 쓰는 거였죠. 건물 단층짜리 두 개가 있고요. 이십삼 평 그리고 십삼 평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 사용 승인은 이천칠 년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이 오래되고 하진 않은 것 같고요. 제십이 건물로 단층, 다용도실, 다용도실. 아까 왼쪽에 있던 요 좀 더 컸던 거, 창고로 돼 있던 거, 요것도 매각에 포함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좀 전에 우리 다용도실로 썼던 거, 그게 건축허가를 받지 않은 무허가 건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대장, 뭐 공부 정리 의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이 건물은 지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건물을 활용하시려고 하면 지자체 쪽에다가 일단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양성화시키면 제일 좋겠죠. 양성화를 그냥 시키겠다. 그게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토지가 큰데 건물이 지어진 면적 자체는 바닥 면적은 좀 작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불법 증축의 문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뭔가 이유가 뭐가 있는지 확인하셔가지고 양성화 시켜가지고 사용하셔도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숙박업으로 예전에 사용했던 그런 용도로 쭉 이어가시려고 하면 미리 저기 지자체 전화하셔가지고 숙박업 관련된 어떤 필요사항들, 지금 여기 뭐 이런 태안이나 제주도도 마찬가지고요. 숙박업을 하려고 하면 뭐 임차인의 경우는 뭐 또 몇 년 동안 거주해야 되고, 건물주의 경우도 어느 정도 거주를 해야 그 허가가 나온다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그런 거 꼭 확인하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운영하면 좋을지 그런 계획들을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뭐 특별히 없고요. 몇 년 전부터 공가 상태라고 한다. 지금은 영업을 하지 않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아, 보시면은 칠 년에 건물 짓고 우리 소유권 보존하고 십 년에 근저당 설정했는데 지금 이천십칠 년 추가 근저당하고 가압류가 이천이십일 년 작년부터 쭉 가압류가 들어왔죠. 그러면 작년에 무슨 일이 좀 일어났던 것 같다라고 짐작할 수 있겠고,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신청한 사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변을 road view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길 따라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좀 전에 우리 도로 필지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서 오른쪽에 이제 펜션이 펼쳐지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옆에 있는 이 건물, 이것과 거의 유사한 어떤 view가 나오겠다. 그러면 일단 평지에 앞쪽으로 바다가 잘 보이는, 그죠? 앞에 이제 아무런 어떤 건물이 없는 거기 때문에 조망이 바다 view에 풍광도 예쁘고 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하늘도 보이고, 그죠? 그리고 이런 배치가 남향 배치이기 때문에 어떤 환경 자체가 상당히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뒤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예쁜 주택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냥 드문드문 이렇게 오래된 옛날 집이 아니고 실제로 어떤 자연으로 돌아와서 생활을 하는 느낌으로 주택들을 건축하셔가지고 이렇게 생활하고 계시다 보면은 좀 태안에서도 한적한 그런, 그런 곳이기 때문에 좋아 보이고요. 요렇게 이제 바다 따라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또 집을 하나 지어 가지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생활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쪽에는 리조트 이런 것도 이제 하나 보이네요. 리조트도 이제 바다 쪽으로 딱 하나 지어져 있고, 그래서 종합적으로 뭔가 복잡하지 않은, 그래도 어떤 숙박시설들이 드문드문 있는, 대신 편의시설은 별로 없는 조용한 어떤 바닷가 쪽에 있는 마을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관광업으로 어떤 숙박업으로 성업하셔야 되겠다 하는 분들은 어울리지 않는 물건이라 보이고요. 이렇게 이제 보면은 여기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생활도 하시면서 우리 민박업에, 일단 숙박업에 대해서 어떤 막연하게 이제 하고 싶었던 분들은 경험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런 곳에서 이제 생활 자체가 우리가 주말에 뭐 자녀분들하고 이렇게 와서 머물고, 그리고 동이 뭐 세 개 동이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임이라든지 파티 그런 것도 뭐 전혀 문제가 없고, 조금 여유 있는 분이라면 그런 식으로 어떤 별장 개념으로 접근하셔도 좋겠고, 아니다라고 하시면 조용한 마을에 이렇게 또 이제 살고 싶었던 분들한테는 괜찮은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환경 자체가 우리가 살기에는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시세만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경매 물건이고요. 조금 이제 바다 쪽으로 내려가시면 이런 거 이제 최근 거래죠. 삼십만 원. 네, 농지 상태고요. 여기도 바다 쪽으로 내려가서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칠만 원. 일단 농지인데 삼십, 삼십 후반 이런 느낌으로 이제 보여진다라고 보면은, 이 같은 경우는 대지로 형질 변경이 완료된 상태죠. 그리고 도로에도 잘 연결이 되어 있고, 그렇다고 하면은 형질 변경이 됐기 때문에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봐도 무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처 시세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사십오만 원 정도, 그죠? 사십오만 원 정도만 우리가 책정한다라고 하면은 토지가 삼백 평이었죠? 그러면 토지의 가격으로 일 점 삼오억이라는 금액이 어느 정도 산정이 되고요. 현재 경매 진행 가격이 이 점 이억이었죠. 그러면은 팔천오백 정도, 그죠? 팔천오백 정도가 이 건물, 펜션 건물 세 동의 가액이 되겠느냐 정도로 현재 가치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일 차 감정가인데요. 건물이 총 오십 평 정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죠? 평당 지금 노후된 걸 감안해서 이백 정도 잡았을 때 일억 나오죠? 그러면 이 금액은 넘어서는 거기 때문에 현재 감정가 자체가 뭐 크게 비싸거나 그렇다고 크게 싸거나 한 것도 아니겠다. 다만 이런 자리가 가지는 가치로 봤을 때는 감정가 일 차 금액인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관심 있는 분이 있을 수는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현재 어떤 부동산 그런 상황을 고려했을 때 우리가 한 번 정도 유찰이 돼서 우리가 일억 중반으로 들어온다고 하면은 그때는 심각하게 우리가 고민해봐도 좋겠다, 이런 물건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떠드는 거는 현장을 가보지 않은 그런 잘 모르는 사람의 입장이기 때문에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딱 현장에 가시면은 우리가 실제 눈으로 보는 거는 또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가셔가지고 부동산도 한번 둘러보시고 주변에 마을에 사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태안이라고 하면은 서해 쪽으로 서쪽으로 붙어 있는 그 유명한 관광지들만 생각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남양 베이스의 좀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그리고 엄청나게 드넓은 바다는 아니지만 그게 조용한 바다를 또 우리가 만끽할 수 있는 이런 곳도 있다. 그리고 이런 곳이 경매로 나왔으니까 상대적인 거죠. 우리가 좋은 데로 가면은 뭐 당연히 금액은 올라가는 거고, 좀 더 이제 빠지더라도 금액이 좋고 나에게 맞는 물건이라고 하면은 이게 본인도 만족하고, 그리고 태안이라는 지역 특성상 관광은 앞으로 나빠질 일은 별로 없을 것 같다라는 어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나쁘지 않은 물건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허가 문제 잘 확인해 보시고요. 그 정도로 한번 해보면은 체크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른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